10년 후에 베트남으로 넘어왔을 때에 베트남 여자가 요구하는 10가지예요. 신부한테 해줬던 기억을 까먹습니다. 반전의 내용은 첫 번째, 시댁 가족과 같이 살자고 모든 살림을 다 싸고 베트남에 오게 하고는 한 달도 안 돼서 한국으로 보내버린다. 자, 이 내용을 제가 해석을 하면은 젊은 사람들은 베트남에서 사는 게 괜찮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문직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은 여기서 살기가 편해요. 근데 시부모님들, 나이 드신 분들은 한국을 떠나면은 고생이에요. 왜? 일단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언어가 달라요. 음식이 달라요. 환경이 달라요. 기후가 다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의료 시스템이 다른 거예요. 시부모님들이 주로 약을 많이 드시는데 지병이 있으시니까 그 약을 베트남에서 구할 수 있지만은 100% 구할 수가 없어요. 한국의 병원에 자주 가셔야 돼. 여기 병원에 가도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살다 보니까 불편한 게 너무 많아서 한국에 다시 돌아가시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베트남에 사니까 베트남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아내가 밥해주는 하인이 아니고 먹고 싶으면 알아서 드세요. 자, 이 내용은 그만큼 10년 동안에 신부는 많은 것을 느낀 거예요. 한국 측 가족한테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아픔을 갖고 있는 거예요. 시장에 가서 재료를 사온 다음에 한국 음식을 해주는데, 근데 이런 그 마늘, 파, 양파, 이런 이제 재료들이 겉에 모양은 똑같은데 냄새가 약간씩 틀려요. 약간씩. 한국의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베트남에 있는 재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음식을 한국처럼 똑같이 먹을 수 없다는 거, 깊은 맛이 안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편하게 한국 음식도 집에서 해주지만은 베트남 음식을 주로 드세요. 이런 뜻 같아요. 자, 세 번째, 아내가 없으면 베트남 거주증을 못 만드니 아내에게 절대 순종할 것.
한국에서 베트남 신부의 비자를 받을 때 보증인은 남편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베트남에서는 반대가 되는 거야. 베트남 신부가 보증이 돼서 한국 남편의 비자를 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서류에 와이프 사인을 안 해요. 그러면은 비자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거주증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 집을 갖고 있거나 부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은 거주증을 남편한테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자랑 거의 같은 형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남편이 이제 여기서도 정신 못 차려. 그리고 경제력도 없어. 돈도 없어. 가족을 돌보지도 않아. 그리고 와이프를 계속 구박을 해. 그럼 와이프는 완전 생각이 달라져요. 달라진 건 시간 문제예요. 그리고 같이 살 이유가 없어. 그냥 사인만 안 해주고 비자 안 받아주면은 남편은 여기서 거주가 안 돼요. 그냥 가야 됩니다. 비자 하나 때문에. 그래서 그걸 가지고 순종하라는 거는 말이 안 되지만은, 저도 이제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비자를 내줘요. 보증이 돼서. 결혼 비자는 5년이에요. 근데 거주증은 3년이에요. 근데 3년마다 갱신을 해야 돼. 문제는. 그때 가서 와이프 생각에 남편이 이씨 딴짓하네? 이 남편 안 되겠네? 하면 <laughs> 사인 안 해요. 그리고 <laughs> 비자 안 받아주잖아. 그러면 나가란 얘기야. 그거. 말이 필요 없어요, 여기서는. 네 번째, 남편이 돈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다. 그 돈을 다른 여자나 한국으로 부칠 것 아니냐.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여기에서 가족들이 여기서 생활하면서 남편은 여기서 일을 하잖아요. 아니면은 신부가 일을 해요. 신부가 일을 하면은 그거는 생활비로 쓰면서 신부 돈이에요. 근데 남편이 일을 해서 벌어온 돈도 남편 손 안에 있으면 그건 남편 돈이에요. 근데 생활비를 하기 위해서 돈을 건네야 되잖아요. 돈이 건너가는 순간 그 돈은 와이프 돈, 베트남 신부 돈이에요. 그 돈을 다시 신랑이 좀 돈 좀 돌려줘. 돌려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 베트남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 번 넘어간 돈은 절대 다시 안 나온다. 그러니까 악어 지갑이에요. 한 번 <laughs> 지갑에 들어가면은 안 줘요.
그래서 남편이 돈을 갖고 있으면은 베트남 여자들이 불안해하는 거예요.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집에 뭐 농촌 빼놓고 도시 안에서 집 바깥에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별의별 게 다 있어. 그리고 싸. 한국보다 엄청 싸. 놀거리가 많다는 얘기예요. 와이프보다 더 이쁜 여자들이 더 많어. 그러니까 싸고 다른 여자도 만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한번 들어가면은 떨어지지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와이프 몰래 가. 갔다 오면 꼭 흔적을 남겨요. 그러면 또 집에서 또 대판 싸워. 그래서 와이프들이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날까봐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런 뭐 가라오케, 마사지, 이발소, 또 뭐 있어요? 가라오케, 노래방, 마사지, 이발소, 미니 호텔 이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놀기에 참 좋은 나라야. 그러다 보니까 이 신부들이 집 바깥에 나가는 것을 싫어해요. 그리고 일 끝나면 무조건 집에 가야 돼. 베트남에서 생활하고 있는 베트남 남편들도 회사와 집, 집과 회사, 이게 굉장히 단조로운 생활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들도 짜증나거든요. 하물며 한국 사람이, 한국 남편이 베트남에서 생활하는 게 더더욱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활하라고 하면 짜증나죠. 그래서 여자들이 집 바깥에 나가는 거 싫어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아기는 여자가 낳으니 여자의 소유물, 아빠의 권리는 없고 아기를 만나려면 여자가 요구하는 만큼의 돈을 내라. 이런 여자 만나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여자가 변했어도 베트남에 오시면 안 돼요. 한국에 있어야 됩니다. 한국에서 남편, 부부관계가 좋지 않은 가족들이 베트남에 온다고 해서 부부관계가 더 좋아지라는 법은 제가 봤을 때 1도 없어요. 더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베트남 땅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기득권은 여자가 가지려고 쟁탈전을 벌여요. 기득권을 뺏기는 순간 남자는 진짜 허탈합니다. 말하고 싶어도 말을 못해요. 그 대신에 경제적으로 돈을 많이 갖고 있든가, 아니면 돈을 많이 벌어오든가, 그러면 상황은 또 달라져요. 그러니까 베트남에서도 돈 없이는 절대 생활 못합니다. 돈을 못 벌어주는 남편, 돈이 없는 남편, 무시당할 수도 있고 여기서 비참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베트남에 들어올 때는 절대로 한국에 있는 재산은 다 갖고 오면 안 돼요.
어느 정도만 갖고 오고 나머지 재산을 한국에다 그냥 묶여놔요. 왜? 나중을 위해서. 여기에서 생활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베트남 신부가, 베트남 와이프들이 그래도 잘 모실 거야, 남편을. 한국에 돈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돈 없으면은 <laughs> 여기서 개차반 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돈 못 벌면은 또 개차반 당해요. 그걸 모르겠다. 아이, 뭐 그 정도까지 하겠어? 내 신부가? 살아보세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처음에 결혼할 때 그런 착하고 상냥하고 내 말 잘 들을 것 같은 신부가 어느새 변해 있어요. 그만큼 베트남 나라는 겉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굉장히 힘든 곳이에요. 그래서 행동 조심하셔야 돼요, 베트남 땅에서는. 자, 여섯 번째, 남자가 벌어다 여자에게 주는 돈은 여자의 것. 그 돈으로 사는 모든 재산도 여자의 돈으로 산 것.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10년간의 생활을 생각해보면은 똑같은 거예요. 한국에서의 경제권을 남편이 갖고 있으면서 와이프한테 용돈을 줬듯이 여기서의 경제권은 남편이 갖고 있어요. 근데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서도 생활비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생활비 쪽으로 준다고 하지만은 어느 순간에는 이런 경제권이 뺏겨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위험합니다. 그래서 경제권은 절대 넘겨주면 안 돼요. 꼭 쥐고 있어야 되고, 여기서 번 돈 가지고 와이프한테 투자하는 거예요. 그럼 와이프는 그 돈을 모아서 뭐 아파트를 사든 부동산을 살 때 공동 명의를 해요. 공동 명의하게 되면은 나중에 팔 때 남편 사인이 없으면 팔지 못합니다. 하지만은 이것도 이제 팔았을 때 그 돈이 남편에게 다시 가냐? 절대 안 그래요. 와이프 통장으로 다 들어갑니다. 여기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나중에 한국에서 돈 다 끌어다가 여기다가 투자해봤자 들어올 때보다 더 힘들어요, 갖고 나가는 게. 일곱 번째, 한국의 가족이든 부모든 어느 누구에게도 한 푼도 못 보낸다. 아, 이거 참. 일이 어려워서 수입이 줄면 무조건 한국으로 보내는 것으로 간주할 것. 그러니까 여기서 그쵸, 생활이 힘들어서 이제 한국으로 보낸다는 거는, 한국에 가면은 그래도 일이라도 한국에서 일을 하면은 한 달에 최저임금이 높잖아요. 높으니까 예전처럼 한국에서 벌어서 이쪽으로 보내라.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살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살다가 전 가족이 다시 한국으로 가지 않겠다. 그러니까 남편만 가서 돈을 벌어다가 이쪽으로 넘겨주라. 이 내용이에요. 이것도 비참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진짜 나이 먹어서도 뭐 20, 30대, 40대라고 하면은 크게 걱정 안 하잖아요. 나이가 아직도 나이가 창창하니까 그걸 믿고 살다가 나중에 저처럼 나이 50, 또 여기 있는 선배들처럼 60, 70 돼봐요. 그때 가서 내가 할 게 없어. 그리고 수입이 안 들어와. 그때 상황 진짜 비참해집니다. 상상을 해도 정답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또한 치킨집을 운영하지만은 이것을 70살까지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또 진행하고 있고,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살다가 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저는 간다고 해도 한국에서 저를 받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가서 있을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불편한 거야. 오히려 베트남이 더 편해요. 편한데 그럼 여기서 내가 그냥 수입 돈을 벌지도 못하고 그냥 놀고 먹을 수 있냐? 놀고 먹을 수가 없어요. 돈 없는 상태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이것을 계속 진행을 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나이 먹어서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소일거리로 하는 거야, 이것을. 그리고 핵심 기술, 나 없이는 이것이 안 돌아가도록 저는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없으면은 와이프가 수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와이프가 나를 잘 모셔야 돼. 내 건강관리를 알아서 체크를 해줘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한국에 가지 못하고 여기서 사실 분들은 내가 없으면은 우리 집안이 안 돌아간다. 내가 없으면은 우리 집안의 수입원이 끊긴다라는 것을 인증을 해야 돼, 와이프한테. 그래야지 와이프가 그것을 보고 어? 맞네. 남편 없으면 안 되네 하면서 계속 잘 모셔요. 여덟 번째, 성관계를 하는 대가로 돈을 내는 것이니 남편이 벌어다 준 돈은 남편 돈이 아님. 그만큼 남편이 여기서 제대로 생활을 못하게 되면은 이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남편이 앞만 보고 가야 되는데 앞만 보고 가는데 누구 때문에 어느 여자 소개받고 또 이제 몰래 만나다가 또 들키고 집에 와서도 그런 흔적 안 지우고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남편의 핸드폰 까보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그러니까 눈 깜짝 안 하고 그냥 까봐요. 당연하다듯이. 그렇게 베트남 사람들 생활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국에서 핸드폰 까보면 난리 뒤집어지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건 한국이고 베트남에서는 자기 남편은 내가 지킨다. 내 남편은 내가 지킨다. 이거예요. 그 절대 남편 주위에 여자, 친구라도 여자 친구 없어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관계가 연결되는 거예요. 자, 아홉 번째, 베트남에 사니 여자가 한국어를 배울 이유가 없다. 베트남에 오래 살면서 베트남어를 못하면 남자가 바보인 것. 남자가 한국인 친구를 만나러 나가는 건 딴 여자를 만나러 나가는 것임. 외출 시에는 실시간 영상통화를 해서 누구와 있는지 증명해야 함. 아까 제가 얘기했어요. 아이의 국적을 한국으로 하면 언제 아이를 데리고 도망갈지 모르니 안 되고, 아이의 베트남 여권은 남자가 가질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제가 생활할 때 여권 필요 없어요. 여권은 비자만 받아놓고 그냥 금고라든가 장롱에다 그냥 처박아 놓습니다. 갖고 다닐 이유가 없거든요. 만약에 여기서도 내가 여행 가거나 비행기 탈 때, 호텔 투숙할 때 여권이 필요해요. 근데 그 외에는 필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의 여권을 여기서 이제 남편이 갖고 있으면은 혹시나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가정생활이 힘들어지고 부부싸움이 잦아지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딴 생각하잖아요. 이혼 단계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베트남 신부는 아이는 절대 못 줘요. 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집착력이 강한 거예요. 남자에 대한 집착력도 강하고 아이에 대한 집착력도 강하고 물질적인 거에 대한 집착력도 굉장히 강한 베트남 여자예요. 자, 10번째, 이혼 시 양육권은 무조건 여자가 갖는다. 양육권을 담보로 돈을 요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돈을 요구한다는 건 생활비예요.
그러니까 이혼하게 되면은 여기서도 베트남 법으로 가는데 베트남 법도 자국민 법으로 위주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육권은 여자가 가져요. 남자가 갖는 경우 없어요. 현지 부부다, 베트남 사람들 부부다 라고 했을 때는 달라지지만은 베트남 와이프와 한국 남편의 결혼 생활하다가 여기서 이혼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양육권은 제가 알기로는 100% 여자 쪽으로 가요. 그러면 이제 돈은 남자가 벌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생활비를 줘야 됩니다. 와이프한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한국에 제대로 못 가요. 아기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좀 안 좋은 일이 좀 벌어지는데 그 상태까지 가면 안 되죠. 그만큼 베트남 살면서도 처신을 잘해야 됩니다.